빈집여지도.
수익 창출 드디어. <laughs> 네. 내가 웃어도 웃는 게 아닌. 어, 그리고 오픈을 칠월에 했다고 했죠. 칠월 칠일에 사업자 등록증을 받아서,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제 예약을 받고 오픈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 아, 이대로는 아직 못 보여드려. 이렇게는 아직 모실 수는 없어. 이런 생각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한 칠월 말 정도, 조금 안, 말 전에 이십오일 정도 돼서 첫 손님을 받았던 것 같아요. 칠월에 그래서, 어, 백삼십육만 원의 매출이 찍혀 있네요. 그리고 팔월에는 육백만 원, 구월에는 팔백만 원, 시월은 천이백만 원. 물론 캠핑업 자체가 계절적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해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대략 사천만 원 정도 조금 더 넘게 매출이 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니겠죠. 저한테는 되게 큰 돈인데 큰 돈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오 개월 만에 되게 큰 돈이다, 오, 육 개월 만에 큰 돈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출이 크다 작다 이게 아니라, 어, 주민이 백구십 명인 지역에 오 개월 동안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최소 일 일 이상 체류를 했다라는 게 전 가장 보람되고 뿌듯하고 가장 잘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이 어떻게 됐을까요? 주변의 식당, 카페, 마트의 매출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물론 정확히 얼마나 상승했는지는 모르지만 부정적이었던 분들에게 미소를 불러낼 만큼 상승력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매출이 얼마였고 순이익이 얼마였다, 투자 대비 얼마의 기간 동안 얼마를 뽑을 수 있었다, 이런 개념보다 저희들이 생각하는 건 이렇게 지역의 골칫거리인 유휴공간, 잉여공간을 활용하면 어떤 식으로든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가설을 세웠던 저희들의 생각이 맞아 들어가고 있다는 것에 더 큰 희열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번외의 이야기지만 얼마 전까지 어게인스쿨 두 번째를 준비했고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했던 것처럼 마을 주민분들과 어, 얘기를 하고 그쪽 이장님과도 얘기를 나눴고, 마을 행사할 때 저희들이 조금의 찬조도 하면서 그 한 분 한 분 다 인사를 드리고, 어, 아이디어까지 받으면서 긍정적인, 그리고 저렇게 놀리면 뭐해, 젊은 사람이 들어와서 뭐라도 하면 좋지, 뭐 이런 말씀까지 해주시면서 오히려 되게 많이 힘을 얻어서 긍정적으로 추진이 됐었는데요. 결국엔 뭐 어그러지게 되었습니다. 그거는 저희보다 더 뛰어난, 더 뛰어난, 그리고 더, 더 좋은 아이템, 어딘가에는 꼭 필요한 교육기관 같은 그런 것들, 그런 쪽으로 건물과 부지가 활용될 것이라고 나중에 다시 통보를 받아서, 네, 아름답게, 아름답게, 네. 그렇다고 기죽을, 기죽, 기죽거나 속상하죠. 속상했습니다, 많이. 근데 뭐 거기에 안주하고 뭐 이렇게 다시 불평하거나 할 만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신에게는 아직 삼백오십 군데가 넘는 미활용 폐교가,
빈집여지도.
빈 공간에 대한 정보를 모아서 지도를 좀 만들고 싶은 꿈이 있고요. 빈집의 지도, 대동여 지도에서부터 파생된 것 같은 그런 이름인데, 저희들은 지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빈집이나 폐교에 대한 정보들이 그렇게 막 넘쳐나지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정말 엉망입니다. 빈집에 대한 정보, 뭐 공가랑에 있다가 잘 안 돼서 다시 요즘엔 모모에라는 사이트를 다시 만들고 준비를 하는데, 정말 답답할 정도로 몇 년 동안 같은 수준의 자료들이 들어가 있고, 저희가 정말 필요로 하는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아직 찾지를 못했습니다. 어, 빈집은 그렇고 폐교도 재작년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자체 활용 계획이다, 매각 계획 중이다, 계획으로만 지금 삼 년, 사 년을 버텨나가고 있는 그 보고용 자료에 거기에 왜 저희들이 사업계획서조차 제출할 수가 없나요? 라고 따져 물었듯이 빈집도 그렇고 폐교도 그렇고 이런 정보들이 정말 정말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체감을 해서 어, 직접 찾아다니면서 난 이 지도를 만들 거야 라고 해서 시작한 게 빈집여 지도였고, 이 빈집여 지도를 만들어가는 그 데이터를 쌓아가는 과정 중에 집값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이 집을 파는지 안 파는지도 모르고 그런 정보들을 뭐하러 올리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들은 정보를 모아가고 있는 중이고, 그 정보를 모아가는 과정 중에 이런 정보들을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에 올리고 있는 그런 거니까, 그런 정보들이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좀 너그럽게 기다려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어게인스쿨 두 번째, 세 번째를 만들어 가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다음은 빈집입니다. 이 빈집들이 어떻게 재탄생하고 어떻게 재활성화가 되는지, 폐교와 합해진 빈집은 어떻게 해서 지역의 중심이 되어 가는지를 직접 실행해 볼 계획입니다. 사백 군데에 달하는 전국의 미활용 폐교와 그리고 최소 몇십만 채가 되는 빈집들, 그 중에 십 퍼센트만 재활성화돼도 혹시 상상해 보셨나요? 수년간 방치되었던 폐교에 작은 운동회가 열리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퍼지는 상상. 눈 쌓인 운동장에서 눈사람을 만들며 사람들이 북적이는 모습과 주변에 비어있던 빈집들에서 사람들이 다시 오가는 지역의 중심에 위치했고 주민들의 정서적 중심 역할을 했던 지금의 폐교와 인근의 빈집들이 다시 살아 움직이며 주변의 황폐화를 걷어내고 긍정의 시너지를 일으키는 상상을. 그래서 저는 꿈을 꿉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로. 그래서 제 고향 같은 곳도 소멸의 시기는 좀 늦출 수 있지 않을까. 다녀가기만 해도 그 지역의 소멸은 늦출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분들이 정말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일단 도전하고 실패하고 도전하고 실패하다 보면 이 분위기가 점점 확산이 되면서 지역도 바뀌고 대한민국의 뭐 인구 소멸에 대한 문제들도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큰 생각들을 좀 해봤는데 결론은 앞으로 정진해 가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